무고죄! 지금 장경태 의원 무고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무고죄는 저급한 꽃뱀론이다. 장경태 의원 본인이 한 얘기잖아요. 근데 지금 다 민주당 의원들 실드 치겠다고 무고죄 얘기합니까? 경찰청장 대행님, 장경태 의원 관련해서 중강제추행 혐의 지금 고소돼 있는데 수사 착수했습니다. 그렇죠? 장경태 의원이 왜 지금 경찰청장 질의하는 겁니까? 이게 이해충돌이에요. 지금 다 앉아가지고 전부 다 성폭력 이 차 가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소 늦게 했다는 발언, 피해 여성이 먼저 신체 터치를 했다는 발언 전부 다 이 차 가해예요. 박원순 시장 성추행 사건 때 다 했던 짓 아닙니까? 지금 성폭력 이 차 가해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조국혁신당, 민주당 전부 다 어떻게 여성 인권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지금 경찰청장 관련해 질의하는데 버젓이 피해 여성을 무고로 고소한 장경태 의원이 어떻게 여기서 지금 발언에 끼어들 수가 있습니까? 감히 어떻게 법사위원회 지금 앉아 있어요? 성폭력 이 차 가해 정당이 민주당이 이제 여성 인권 입에 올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